시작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도 좋은 발음으로.
<laughs> 조발?
아, 진짜. <coughs> 아직 안 됐네. 발키리 이거 세팅 안 됐네.
네.
어. 이거 사양이 어떻게 되십니까?
이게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에다가 로그,
음. 이거 내가 긴장 뽑은 건데, 이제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하고, 어, 그리고 좀 이쁘게 꾸미고 싶다 해가지고 아이구주 팬에다가 엠에스아이 케이스, 그리고 메모리는 지스킬, 그리고 이렇게 그래픽카드는 오공칠공.
네. 작업. 네. 이거 하는데 진짜 한 두, 거의 두 시간 걸렸어요.
어, 이쁘네. 잘 어울리는데 이거?
이뻐요.
어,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맞죠?
위에 펜갈이하고.
어, 펜갈이하고 발키리까지. 어, 만 사천육백 케이 이렇게 됐습니다. 뭐 케이스 워낙 많이 했으니까.
네.
어. 음.
엄청 크죠?
잘 모르겠는데요. 엄청 큰지. 얘 뭐냐?
이거 오늘 한 건데 그냥, 그냥 저사양이에요.
응.
그냥.
그냥 그냥.
네.
음.
케이스에 딸려 나온 팬이 피더블유엠 팬이 아닌데 겁나 시끄러워요.
음. 그래?
네.
어떡하냐? 시끄러워서.
어쩔 수 없죠 뭐.
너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. <laughs> 어?
네. 어쨌든
어? 아니, 어쩔 수 없지. 결론은 어쩔 수 없지로 하면 안 되지. 그리고 팬을 갈아들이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야지.
팬을 갈아드리겠습니다.
아, 뭐 개소리야. <laughs> 어? 아, 이거는 아이구주 케이스에다가 그 뭐지? 오로스 그 비 구천육백 엑스인가 이거? 구천육백 엑스 거야, 맞지?
음, 아마도 구천육백일 거예요 아마.
구천육백 그냥?
네, X.
구천육백 엑스 맞잖아.
네, 기억이 잘 안 나.
구천육백에다가 음, 오로스 오로스 엘르 오리스 오로스 기가바이트 오로스, 그리고 커세어에다가 이제 다, 나머지는 그냥 기본 팬이죠.
네.
근데 <laughs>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아냐?
뭐가요? 어떤 게요?
이, 이거 아이구주 케이스를 시켰는데 어떻게 보통 이렇게 반반씩 시키잖아.
네.
블랙 화이트.
네.
화이트만 다 시켰대. 그래서 잘못됐대 지금. 그래서 화이트 빨리 너무 많이 시켰다고.
음.
그래가지고 이거 행사한다는데?
아이구주에서요?
어.
어떻게, 어떤, 아.
막 할인한대. 어. 이게 원래 어 칠만 원 돈이잖아.
네.
한 만 오천 원 정도 깎아서 판다는데?
와, 진짜 싸게 파시네.
어, 이거 만 오천 원이면 진짜 싼 건데. 언제부터 할지 모르겠고 아무튼 앞으로 한답니다.
네.
케이스를 잘못 시켰다고 합니다. 네. 잘못됐죠. 어, 좀 그렇다. 됐다. 어.
한번 이쁘네요. 쨍하고.
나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, 이 쿨러하고 메모리하고 메인보드하고 이렇게 되게, 어, 잘, 잘 어울리는 것 같고.
네, 쿨러하고.
속은 없어요. 그리고 뭐 이거 블랙은 많이 봤으니까.
네.
이거 저번에, 아, 이건 킹덤 거네. 뭐 팬이 팬이 그렇게 시끄러워?
어, 엄청 시끄럽던데?
엄청 시끄러워?
우웅 소리 나요. 우웅 소리.
아이씨, 한번 봐야겠다. 끄고
일단 짤?
일단 짤?